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어서 국내 증시 점검하겠습니다. 자, 전일 국내 증시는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. 네, 북한에 더 이상 이슈가 이어지지 않을 거라는 그런 호재가 들어오면서 김정은 어떤 호의 어떤 느낌이 조금 바뀌었죠. 네, 그런 부분이 국내 증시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좀 미쳤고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는 좀 움직임이 좋았습니다. 다만 미증시가 오늘 급락을 했기 때문에 일단 2100선을 또 테스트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미증시가 7% 급락한 이후에 코스피 지수가 241선까지 왔는데, 만약에 우리 지수가 오늘 일단 갭 하락 출발을 하겠죠. 2100을 지지해서 출발하는지 아니면 또 2100을 이탈해서 다시 241선까지 가는지 좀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상황은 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코로나 확산세가 어마어마하게 미국처럼 큰 상태도 아니고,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코로나 사망자 수가 어마어마한 상태도 아니고, 국내 여건은 미국보다는 확실히 좋다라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 코스닥 계속 지수가 살아있고요. 언택트 관련주들, 그 다음에 바이오 관련주들이 계속 시장을 리딩하고 있습니다. 전반적인 종목들 좀 볼게요. 관심 종목들, 차트들. 우선은 삼성바이오로직스 계속 힘이 살아있죠. 아직 살아있습니다. 삼성전자 어제 기술적 반등이 나왔는데 오늘도 강세를 좀 보일지 약세를 보일지 좀 체크하겠습니다. 삼성전기 힘이 좋습니다. 어제 현대차 그룹주와의 어떤 콜라보레이션이라고 해야 될까요? 현대모비스, 어떤 전장사업과 자동차 산업과 전자산업의 어떤 만남, 그런 것들이 좀 기대되는 그런 국면이었습니다. SK그룹주는 지금 SK바이오팜 상장과 관련돼서 30조 원이란 어마어마한 돈이, 시장에 얼마나 돈이 많은지에 대한 어떤 반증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, 실질적으로 제 생각에는 그 SK바이오팜 상장이 된다 하더라도 1억 넣으면 17주 정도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. 무의미합니다. 네, 무의미합니다. 네, 과거에도 이런 경우가 많았었습니다. 거의 이런 대형 상장건들은 거의 상장되고 나서 재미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첫날은 막 엄청 움직이겠죠. 근데 기관 투자자들은 엄청 던질 겁니다. 조심하십시오. 개인 투자자분들은 첫날 상장일 날 바이오팜 매수하는 건 아닙니다.
SK이노베이션 같은 게 치고 나왔네요. 그 다음에 LG그룹주들이 조금 최근에 모습이 괜찮았죠? 예, 괜찮네요. 역시 양호합니다. 추세가 좀 LG그룹주들이 은근 지금 추세가 살아있어요. 예, 전체적으로 GS는 조금 안 좋았었고요. 전반적으로 좀 GS가 안 좋죠. 예, GS가 좀 안 좋고, 포스코, 현대차 그룹주, CJ제일제당은 계속 추세가 좋습니다. 2분기까지 미국 쪽이 이렇게 계속 코로나로 인해서 피해를 본다면 오늘 뭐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것 같습니다. 대한통운도 국내 뭐 택배 물량이 계속 좋기 때문에 뭐 계속 좋은 흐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한화그룹주 이상하다고 좀 했는데 한화 이 종목이 조금 다시 한번 눌림목 주고 한번 움직임이 좀 줄 것 같네요. 솔루션도 좀 이상하고요. 그 다음에 유통주들은 뭐 계속 좀 힘든 상황을 계속 겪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될지 조금 오늘 투매가 나올지 아니면 투매 물량을 받아서 또 반등을 줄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게임주 오늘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있겠죠. 뭐 계속 언택트 관련주들이 오늘 또 더 강세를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지지 않는 게임을 하고 있네요. 계속 이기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장기화되는 이런 국면에서 코로나19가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우리 감기처럼 뭐 코로나19가 계속 변이가 생기면서 뭐 사스나 머스처럼 다 그런 라인이기 때문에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계속 변형되면서 계속 인간을 괴롭히지 않을까. 그래서 우리는 마스크를 계속 쓰면서 이제 평생을 살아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요즘에는. 대신 뭐 진단 키트가 계속 발달되고 백신도 뭐 계속 그런 백신들이 나오겠지만 또 신종 바이러스 나오면 또 신종 백신이 필요하고 계속 그래서 이제 바이오 산업이 그것 때문에 지금 좀 더 각광을 받고 있고 계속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셀트리온이 그 관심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. 이제 백신이 나오면 또 새로운 백신을 계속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좀 2차전, 과거에 뭐 지금 그런 테마들과 조금 다르게 이번 바이오 쪽은 어떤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라는 그 이슈를 계속 끌고 나가면서 치료제를 만들어 나가는 기업들이 뭔가 좀 바이오 쪽에서는 계속 각광을 좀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네. 게임 쪽도 마찬가지고. 근데 뭐 어느 정도 주가가 이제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폭발적인 상승보다는 계속 추세를 유지한다거나 뭐 이슈가 불면 또 상승한다거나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겠죠.
자, 우선은 뭐 전반적인 흐름은 좀 체크를 할 거예요. 뭐 오늘 국내 증시 투자 전략은 너무 크게, 어제도 그랬지만 지금 무리수를 둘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계속 현금 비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현금 비중을 유지하면서 조금 뭐 더 많이 떨어졌으니까 많이 떨어진 거를 사서 평단가를 낮춘다기보다는 그냥 그 종목들이 살아 올라오는 걸 좀 체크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. 전체적인 큰 맥락은 크게 변함이 없다. 계속 이런 맥락을 유지하면서 뭔가 이제 새로운 변화를 완전히 변곡점을 넘어서는 다우 산업지수 26,000 위에서 뭐 나스닥 만 위에서 편안하게 움직일 때 그때 오히려 들어가는 게 더 수익률적인 면에서 좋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런 것들 좀 체크하면서요. 오늘 뭐 폭락이 좀 나오더라도 다시 좀 회복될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으니까 너무 우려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차분하게 주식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신용, 미수, 주식담보대출, 신용담보대출, 뭐 주택담보대출, 신용카드대출, 스탁론 이런 거를 하시면 아무리 좋은 주식을 사더라도 보세요. 에이프로젠 제약, 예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빅텍, 예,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습니다. 주식은 오늘, 내일, 이틀, 3일 만에 반토막이 나는 게 주식시장이에요. 그만큼 무섭고 위험한 주식시장입니다. 절대 함부로 미수, 신용, 주식담보대출, 주택담보대출, 몰빵 투자 하지 마시고 항상 분산 투자, 분할 매수, 평정심을 잃지 않게끔 지금 시장이 흔들려도 편안하게 자신의 본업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주식 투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